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오늘은 잠시만요. 네, 오늘은 제가 그 별혀니님과 함께 교환을 할 용품 소개하기로 할 건데요. 먼저 짜잔, 이겁니다. 안전배송, 교환 고맙, 별현시, 별현구, 별혀 아파트, 레몬시, 레몬구, 레몬 아파트라고 적혀있는데요. 이거 다 비닐로 이런 지금 보시다시피 이거 다 비닐로 포장했거든요. 이게 비닐이에요. 이거 비닐이고요. 이거 비닐이고 이거 비닐이에요. 이걸로 다 포장하였고요. 또 저랑 교환하실 분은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 제가 댓글 해주셔서 같이 교환하기로 하겠는데요. 제가 이걸 진짜 꼼꼼하게 읽거든요. 뜯어볼게요. 이거는 다시 붙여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진짜 꼼꼼하게 제가 붙여가지고. 네, 이제 꼼꼼하게 붙였네요. 뜯고 올게요. 네, 이 큰 테이프가 한 덩어리 나왔어요. 이거를 또 이렇게 이거 다시 붙여야 될 것 같네요. 진짜 못 쓰는 것 같아요. 네, 별현이님 다시 고쳐서 드리겠습니다. 진짜 제가 이거 한 몇 통이나 되거든요. 이거 진짜 몇 통이나 돼요. 자, 여기 보시면은 먼저 편지들이고, 편지들은 4개 되고요. 학용품은 이거 한 3개 정도 돼요. 3개? 3개 정도 되고요. 그리고 예쁜 봉지들은 여기 있는 봉지들 드렸고요. 이것보다 더 많이 줬어요. 그쵸? 근데 두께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두께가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아요. 여기 이렇게 예쁜 봉지들 보이시고, 여기 메모지들 여기에 이렇게 한 개씩 다 들어있으니까 한 개씩 한 개씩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스티커들. 스티커는 한 3장 정도 들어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팔찌는 한 3개 정도 있고요. 이거 피규어는 한 5개 정도 있어요. 이거 제가 푸짐하게 줬거든요. 이거 진짜 많이 푸짐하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거 7봉지나 돼요, 거의.
진짜 이렇게 크다는 거. 아, 이거 잘못 붙였다. 이렇게 다시 이걸 꽁꽁 메꿔야 돼요. 이걸로 할게요. 네. 같이 딸려왔네. 얘는 이런 데다 넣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여기에다가 다시 넣을 거예요. 이렇게. 아이고! 자, 이거 이렇게. 네, 죄송합니다. 이제 이것들부터 넣도록 할게요. 처음 천천히. 들켰다. 네, 이거 넣고, 이거 학용품 넣고, 팔찌 넣고, 네, 이거 비닐 봉지들, 예쁜 봉지 넣고, 그 다음 메모지들 넣고, 스티커들 이렇게 넣습니다. 네, 별현이 이거 엄청 푸짐하게 들어있는 거예요. 안 돼. 이렇게 드릴까요, 그냥? 이제 일단은 이거를 접지 말까요? 이렇게 접고 이걸 꽁꽁 싸매고 오겠습니다. 네, 여기 뒷면을 이렇게 메꾸고 왔고요. 네, 오늘은 이만 레몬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